자, 갑니다. 아, 좀만 위로 갔으면 헤드샷이었는데 너무 아깝죠? 꿀꺽. 나이스. 오케이. 도망가! <laughs> 끼끼.
석양이 진다.
한 명 잡았다. 메르시 잡았다. 뭐 해봐? 섬난에 죽고 싶나? 오, 맨! <laughs> 뭐야? 죽고 싶어? 자꾸 왜 덤벼? <laughs> 맥크리 귀엽네. <laughs> 야, 6딜러 중에서 지금 당당하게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김재원의 맥크리. 미친.
목표를 포착했다.
오케이, 리퍼 또 잡았고요. Nice! 와! 나이스, 맥크리, 맥키지 나이스! 와, nice! Nice, nice, nice! Nice, 막았어, 막았어. 오케이, 막았어, 오케이, 막았어. 와! 야, 잡았다! <laughs> 또 아까 그 리퍼네? 당신이 제 적이었다면 죽었겠죠. 자비를 베풀어준 겁니다. 어라? 뭐야? 뭐야? 아씨! 운빨이 다 떨어졌다. 자, 얘는 아까부터 왜 자꾸 나한테 당하냐? 와우! 맞으면 안 돼. <laughs> 야, 쟤는 맥크리 진짜 개빡치겠다. 우연히 가는 곳마다 저분이 계셔.
석양이 진다.
<laughs> 저분 꿈속에서 맥크리가 나오겠다. 맥크리가. 아니, 내가 노리고 한 건 아닌데 가는 곳마다 계셨고, 나는 인성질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내 몸이 인성질을 기억하고 있나봐요. 나도 모르게 인성질이 돼버렸네. 나도 모르게. 나는 전혀 할 생각이 없었는데 내 몸이 기억하고 있나봐.